이 국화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꽃집에서 산 소국 화분 오래오래 꽃보기라는 걸 제가 만들었어요. 그랬는데 지금 2달이 지났거든요. 중간 가지를 쳐주고 모엽이라 해서 이렇게 큰 잎, 이건 따줬지만 또 그 사이에 많이 나왔어요. 이 모엽을 따줌으로 해서, 모엽은 뭐냐 하면 요 이파리는 모엽이 아니에요. 이게 모엽이에요. 큰 잎. 커서 엄마 못 써서 모엽인가 봐요. 이 모엽을 따주면 국화가 영양 손실이 적어서 이 사이에서 다 꽃이 핀대요. 지금 이거 다 새로 나온 봉오리예요. 이렇게 피울 수 있어요. 지금 보통 화원에서 산 국화를 2달 지났으면 그 꽃은 다 졌어요, 사실은. 햇빛이 잘 들어갈 수 있게 중간에 가지치기를 아깝지만 해주고, 저는 그 아까운 꽃을 삽목을 해서 다 살려서 저 바깥에 이미 심었어요. 이 비스듬한 그 경사면에 다 심어주고 그것도 영상으로 올렸어요. 그래 큰 잎이라고 말씀드렸죠. 이 크다란 잎, 이걸 따주면 사이에 햇빛도 많이 들어가고 영양도 충분하고, 그래서 계속 꽃을 펴서 저 이거 한 달 이상 볼 것 같아요. 정말 제가 해보고 너무 좋은 방법이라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예요. 어떤 기술이든지 처음에 알기가 좀 어렵지, 알고 나면은 정말 쉬운 게 지식 아닐까요?
뭐 큰 밭을 갖고 있거나 정원이 있으면 많은 꽃을 키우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, 사실. 그러나 아파트에서 작은 꽃 하나, 화분 하나 사서 즐기시는 분은 이런 거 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시간 잠시 내서. 그리고 가을에 한 화분을 사서 가을에 계속 피는 꽃을 보면 즐거울 것 같아요. 감국 화분이 3개 생겼어요. 지금 보여드리는 이 감국 화분은 모엽을 따서 꽃을 오래 가게 하고 많이 피운다는 말씀은 조금 전에 드렸어요. 지금 이게 모엽이에요. 이게 여기서 꽃이 나오는 어린 잎이에요. 제 손이 너무 험악해도 이해해 주세요. 지금 여기서 꽃눈이 나오고 있어요. 여기 전부 꽃눈이 나오고 있어요. 이게 이 꽃눈이 꽃이 피기 위해서는 이 모엽을 따줘야 영양의 허실이 없어요. 제가 이 국화를 다 따줄 수는 없어요. 다른 일도 기다리고 해서. 그래도 이 꽃 하나만큼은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저도 이 기술을 올해 처음 배웠어요. 그러니까 이걸 확인해 보고 싶은 마음이 있겠죠. 조금 전에 보여드린 소국으로 이미 증명은 했지만 이 자그마한 화분 하나로는 다른 꽃보다 오래도록 이거 하나만은 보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그래요. 해마다 모든 국화를 다 이렇게 하진 못하겠죠. 뭐 정원을 가꾸는 일이 가을 되면 또 가을의 일이 기다리니까요. 그래도 제가 한두 개 정도는 이렇게 키워서 정말 그 국화 공부하는 분들이 말하는 첫눈이 올 때까지 꽃이 있는 걸 보고 싶어요. 저도. 모엽을 다 따줬더니 이렇게 화분이 널널하게 됐어요. 이제 햇빛을 많이 보고 꽃이 많이 피고 오래오래 가겠죠? 화분 두 개에서 따낸 잎이 이렇게 수북해요.